김병주, 그는 천구백육십이 년 이월 경상북도 예천군에서 태어났다. 중학생 시절부터 김유신 장군을 동경하여 삼국통일에 이바지한 그처럼 남북통일에 이바지하려는 마음에 직업 군인을 꿈꿨다고 한다. 천구백팔십 년 육군사관학교 사십 기로 입교했다. 육사 사십 기 동기로는 김운용 전 지상작전사령관, 이종섭 전 국방장관, 구홍모 전 육군참모차장 등이 있다. 육군사관학교에서는 철학을 전공했으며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이십팔 일 육군 포병소위로 임관했다. 현재까지 육군의 포병 출신 마지막 대장이다. 육군 대장으로 예편하였으며 최종 보직은 한미연합 군사령부 부사령관이었다. 퇴역 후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해 이천이십 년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비례대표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 당선되며 국회의원으로 재직했다. 예비역 대장이며 군 장성급 수뇌부 인사였던 만큼 더불어민주당 국방안보특별위원장과 제이정책조정위원장을 맡았다. 이천이십사 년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경기도 남양주시를 선거구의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출마해 재선에 성공했으며 국회 국방위원회 위원으로 활동 중이다. 유튜브 주블리 김병주 채널을 개설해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다. 가짜뉴스가 많이 생성되고 있는 안보 분야에 대해 잘못된 정보를 바로잡고 그동안 잘 알려지지 않았던 국방계 소식들을 다각도로 전하기 위해서다. 또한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전략적인 사고를 하게 도와주는 손자병법 콘텐츠도 제공하고 있다. 국회의원이라는 딱딱한 이미지를 벗어나 보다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많은 국민들과 우리나라 안보에 대해 친밀히 소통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한덕수 총리를 대상으로 한 국회 대정부 질문 중 국민의힘 인사들이 한미일 삼국 공조를 한미일 동맹이라고 표현한 것을 두고 독도에 대한 야욕을 가진 나라와 어떻게 동맹하나? 정신이 나가도 한참 나갔다고 표현했는데 이 발언에 반발한 국민의힘 의원들이 삿대질을 하면서 강하게 항의하고 김병주 의원이 사과를 거부하면서 한바탕 소동이 벌어졌다. 결국 사흘 만에 국민의힘에서 실무적 실수가 있었다며 한미일 동맹이란 표현을 한미일 안보협력으로 바로잡고 사과하면서 일단락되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윤석열 정부 비상계엄 선언 후 바로 군인들에게 정의치할 것을 당부했으며 국회에 출석해 계엄령 해제 요구안에 찬성 투표를 했다. 이후 십이월 오일 국회 국방위원회에서의 대정부 질문에도 출석했으며 정부 측 관계자로 참석했던 박안수 육군참모총장과 김선호 국방부차관을 정말 문자 그대로 탈탈 털어버렸다. 십이월 육일 육군 특수전사령부를 향해 방문했고 육군 특수전사령관인 곽종근 중장에게 계엄 상황에 대한 사실상의 자백을 받았다. 같은 날 오후 수도방위사령관 이진우 중장의 양심 고백을 이어서 유튜브 라이브로 송출하였다.